하나님과 가인의 관계가 깨져 있죠. 하나님과 관계가 깨진 사람은 사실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깨지는 건 시간 문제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는 가인이 자기 혈육 같은 부모에게서 난 자기 동생을 원한 관계가 아닌데 시기, 질투, 미움으로 죽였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거죠. 이 한 세대만에 아담이 죄를 졌는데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는데 한 세대만에 죄가 누적되고 증폭되고 폭발되어 이게 어떤 원한 관계의 살인이 아닌 정말 그냥 자기 안에 처리되지 않은 감정으로 인한 살인까지 죄가 한 세대만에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우리가 이 구약 가운데 창세기 가운데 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가인에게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유리하고 방황, 방황해라, 방, 이 정착하며 살지 말아라. 이게 왜 하나님이 가인에게 이런 지시를 하셨을까요? 이 죄의 영향력을 최소화시키려는 하나님의 조치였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인은 자기가 다른 사람은 죽였는데 다른 사람이 자기 죽이게 될까 봐 두려워하면서 불안하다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니까 하나님이 표를 주시죠. 너를 죽이는 자는 이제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는 표, 뭐 어떤 모양으로 표가 주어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표를 하나님이 주신 이유는 뭐겠어요? 가인 자체가 너무 긍휼해서, 불쌍해서 또 있겠지만 어쨌든 죄가 죄를 낳고 죄가 죄로 반복되어지고 서로가 심판자가 되어 죄로 보복하는 그런 것들을, 죄가 복제되고 확장되는 죄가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은 원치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인에게 유리하고 방황하라고 하셨고, 그러나 가인에게 또 다른 자들이 보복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그런 모양으로 가인에게 이제 어떤 표를 주셔서 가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읽은 본문이 시작됩니다. 근데 가인이 놋 땅에 거주하였다고 십육 절에 말하잖아요. 근데 놋 땅에 살았다는데 놋 땅이란 뜻이 방랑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놋 땅에 뭐 정착하고 살았다라기보다는 그냥 방랑하고 방황하면서 살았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렇게 방황하고 방랑하기 하다가 아내를 만나서 자녀를 낳고 뭘 하냐면 성을 쌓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녀를 낳으면 안정감을 추구해요. 일 차적으로. 자녀를 낳고 뭔가 다음 세대, 그러니까 자, 자식을 낳으면 축적하려고 하고 자손에게 무언가를 넘겨주고자 하는 게 인간의 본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성을 쌓았는데 또한 성은 또 이 성이 의미하는 게 뭘까요? 가인이 성을 쌓았다? 네, 정착한다는 의미죠. 자기 하나님이 정착하지 말라고 했는데 정착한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표를 왜 주셨어요? 가인을 지키기 위해 주셨잖아요. 죄가 확장되는 것을 막고 죄가 복제되는 것을 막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이 이 성을 쌓았다는 건 또 스스로를 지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성을 쌓아서 성 안에 있는 것들을 지키고 자기 자손을 지키고 후대를 지키고 자기의 재산을 지키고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외부의 어떤 이, 이런 침입으로부터 자기를 지킨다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가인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자식들에게 이어줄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어쨌든 자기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성을 쌓으면서 하나님을 더욱 등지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가인의 계보가 이어지다가 오늘의 이 같이 우리가 보고자 하는 주인공이 라멕이에요. 그러다가 라멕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라멕이 특이한 점은 성경에서 최초로 일부 다처제를 시작한 사람이에요. 아내가 둘이에요. 그동안 아내가 하나였거든요. <laughs> 물론 몇 명 없었지만. 근데 이 라멕이 최초로 일부 다처제를 시작합니다. 아내가 둘인데 첫 번째 아내를 통해서는 아들 둘을 낳아요. 근데 그 아들의 첫 번째 아들 이름이 뭐냐면 야발이에요. 야발. 야발이란 사람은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장막을 만드는 어떤 건축업, 이 어떤 건축업자죠. 그리고 목축업자입니다. 그러니까 목축을 잘하기 위해서 장막을 옮겨 다니면서 자기 재산을 불리는 그런 어떤 부를 축적하는 일에 굉장히 열중했던 모양이 있어요. 생계를 이어갈 산업이 이 가정에 있습니다. 둘째 이름은 유발이에요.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았다고 합니다. 음악가로서 성경에 최초로 등장해요. 어떤 삶을, 삶을 향유하는 것들이죠. 생존에 필수적인 건 아니잖아요. 음악이. 음악 없이는 내가 못 산다 이런 뮤지션 계십니까? <laughs> 음악은 내, 내 삶의 소울이다. <laughs> 뭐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사실은 생존과는 관계없는 생존 이상 이후에 생존의 문제가 해결됐을 때 사실 그 이후에 사람들이 삶을 향유하고 누릴 때 어떤 쾌락적인 요소로 또 음악을 사용하잖아요. 근데 그런 향락과 쾌락이 이, 이 집안 안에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아내를 통해서는요, 두발가인을 낳아요. 두발가인은요, 대장장이입니다. 대장장이란 건 뭐냐면요, 구리랑 쇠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금속을 사용하는 건요, 역사 인류의 큰 발전의 큰 한 획이 되거든요. 금속을 사용해서 이 단단한 기구를 사용해서 전쟁할 수 있고 싸워서 이길 수 있고 도구를 사용해서 문명을 발달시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떤 문명의 발달과 또 이 전쟁에 나아가 싸울 만한 무기가 이 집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집안을 잘 살펴보면요, 이 집안의 어떤 나열되는 특징들 속에서는요, 이 집안이 괜찮은 잘 사는 집안이에요. 생계를 이을 산업이 대단한 사업이 있었고 전쟁에 나가 이겨 싸울 수 있는 무기가 있었고 삶을 즐길 만한 것들이 이 집안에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소위 말하는 번영이라는 것이 가정 안에 이 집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였어요. 가인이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서 사람과 관계도 금방 깨어졌잖아요. 이 깨어진 관계 안에 하나님이 스스로를 지키지 말라고 했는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정착하지 말라고 했는데 정착하기 위해서 성을 쌓고 그 성, 성을 쌓은 성 안에서 가인의 계보가 이어지는데 어? 어, 왜 하나님 떠났는데? 너무 잘 살아.
하나님 등졌는데 괜찮아. 우리가 그런 고민들 하잖아요. 크리스찬으로 사회생활을 하면서 세, 세상을 살아가면서 안 믿는 사람들이 훨씬 괜찮게 살아. 저 집안 너무 잘 살아. 저 청년 너무 괜찮아. 예수님 안 믿는데? 복음이 들어갈 구멍도 없어 보이는데? 너무 완벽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 그런 고민을 하잖아요. 여러분, 이 집안이 굉장히, 굉장히 잘 사는 것 같다는 거. 예수 믿는 나는 더 힘들게 더 많은 고민을 지고 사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들이 또 우리가 이 집안을, 라멕의 집안을 보면서 이 집안 왜 잘 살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집안에 이 겉으로 보기엔 번영이 있고 겉으로 보기엔 괜찮아 보이는 이 집안의 이 알맹이, 속 알맹이, 껍데기를 싸보면 여러분, 사람이 말을 주고받는 걸 들어보면 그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가는지를 알 수 있잖아요. 라멕의 집안이 괜찮은 것 같은데 라멕이 한 말을 살펴보자고. 라멕이 뭐라고 말하냐. 라멕이 뭐라고 말하는 게 나오냐면요, 아내들에게 말하기를, 이십삼 절을 보세요. 라멕이 아내들에게 말하기를 아다와 실라예요. 와이프 이름 부르는 거예요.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요, 내 말을 들으라. 무슨 말을 해요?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라고 합니다. 자기가 지금 살인을 했다고 아내, 아내들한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을 죽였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죽였다고 하냐면요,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어. 내가 상해서, 내가 상처를 받았고 내가 상함을 입어서 소년을 죽였어. 그대로 이 말을 자세히 보면요, 상처라는 게 이 그냥 이 원어로 보면 그냥 타박상이에요. 상함은요, 매질, 상처, 채찍자국으로 의미하는데 어쨌든 상처, 그런 타박상, 상처를 받은 거예요. 이게 뭔 소리냐? 라멕이 어떤 한 소년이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소년이 라멕한테 타박상을 입힌 거예요. 그러니까 라멕이 자기가 타박상을 입어서 이 소년을 죽였대요. 라멕의 이름 뜻이 뭔지 아세요? 구약에 특별히 창세기에 이 사람의 이름은요, 그냥 그 이름 자체 그냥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이름을 한자로 짓잖아요. 그래서 뭐 하면 그 한자 못 써요. 무슨 뜻이에요를 물어봐야 압니다. 근데 이 구약 시대, 이 창세기 시대는 그렇지 않았어요. 이름은 그 사람의 삶을 나타내고 있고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나타내는 도구가 됩니다. 라멕의 이름 뜻은 뭐, 뭐냐면요, 강한 자란 뜻이에요. 그 집안 대단한 집안이었습니다. 자녀들 중에 목축업, 최초의 목축업자, 대장장이, 문명을 이제 일으킬 만한 그런 엄청난 전쟁 무기들, 이런 걸 갖고 있는 집안의 아버지였습니다. 강한 자, 소년이에요. 소년, 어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싸워서 라멕이 멀쩡히 돌아왔잖아요. 멀쩡히 돌아와서 자기 아내들한테 얘기하고 있는 걸 봐서는 사실 그게 그렇게 치명적이거나 그렇게 큰 상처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라멕이 뭐냐면, 내가 사람을 죽이긴 했지만 내가 이 왜 죽였냐면 쟤가 먼저 나한테 상처를 입혔어.
내가 타박상이 생겼잖아. 내가 상함을 입었어. 나 상처 났어. 아팠어. 힘들었어. 어, 나 되게 그래서 내가 걔 죽인 거야 라고 강한 자가 이 소년을 죽였다고, 그리고 그 죽임에 대해서, 살인에 대해서 뭔가 일말의 자책감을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정당하다. 자기의 살인은 정당방위였다. 어쩔 수 없는 거였다 라고 그렇게 자기의 죽음을 자기 아내들에게 자기의 살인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인은요, 하나님이 그를 배려해서 그를 배려하는 걸 넘어서서 그 시대와 세상 사람들을 보호, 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그에게 표를 주셨잖아요. 하나님에게 받았습니다. 죄에 대한 대가는 치르게 하셨지만 유리하고 방황함으로, 그러나 반복되는 복수로부터는 하나님이 지키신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의 선포였죠. 근데 시기, 질투, 비교로 친동생, 혈육을 죽인 가인도 그 표를 받을 수 있었다면 나는 나는 정당방위였어. 나는 상처를 입어서 어쩔 수 없었어. 그래서 나는 나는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면 나를 죽이는 자, 나를 괴롭게 하는 자는, 나를 힘들게 하는 자는 칠십칠 배나 열한 배나 그 벌을 받을 거라고 자기가 지금 하나님 이름을 끌어와서 자기를 변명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누구한테 한다고요? 아내들한테 한다고요. 여러분, 이 고대의 이 남성 중심적인 가부장적 사회였잖아요. 그것도 일부 다처제가 처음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일부 다처제가 우리가 지금은 뭐 일부 다처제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몇십 년 전에 첩 문화가 있었어요. 이 어르신들이 지금 할아버지 세대들은 첩을 하나씩 다 데리고 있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대를 살아간 할머니들의 원함, 이, 이 한, 한, 이 원통함, 그런 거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영화나 뭔가 드라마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중동 국가로 가면 중동 국가들 중에 일, 일부 다처제인 국가들이 있어요. 그런 나라들 안에 이 엄마들 안에 있는 이, 이 한, 이 두 아내가 함께 공존하여 살아간다는 건 굉장히 서로 사랑받기 위한 몸부림이고 질투와 상함과 실패 가운데 눈치 보고 엄청나게 한스럽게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나를 건드리는 놈은 내가 다 갚아줄 거야 라는 이 무자비한 선언을 자기의 힘이 다스리는 권한 아래에 있는 사람들, 그것도 평생을 그렇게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두 아내들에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이 아내들은 어떤 마음으로 평생을 살아갈까? 내가 이 강한 자의 심기를 잘못 건드렸다가는, 내가 이 남편의 말을 마음에 좀 안 들게 했다가는, 내가 조금 남편에게 무언가 상처를 주거나 아픔을 줬을 땐 나도 똑같이 죽임당할 수 있겠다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게 만든다는 거죠. 여러분, 상처를 주장하는 힘이 얼마나 강한지 본인의 살인을 굉장히 정당화하는 라멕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모습이 하나님 없이 스스로 자기를 지키려는 자, 복음 없이 살아가는 자의 전형적인 반응이라는 거예요. 상처에 대한 반응. 내가 상처를 받으면 나는 갚아줄 거야. 상처를 받으면 나는 더 해줄 거야. 내가 더 큰 상처로 갚아줄 거야. 그래서 나는 상처받았기 때문에 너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너가 이렇게 말해서 내가 힘들었어가지고 내가 복수를, 이게 세상의 전형적인 하나님 없는 자들의 상처에 대한 반응이라는 거예요. 번영이 있고 되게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러나 가장 강한 자가 아니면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이 가정의 구조가, 이 집안의 구조가. 이것이 하나님 없는 번영의 껍데기를 벗겨본 속 알맹이인 거예요. 가장 강한 자 외엔 나머지는 고통 속에 신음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이 본문을 살펴보세요. 한번 다 어플로 핸드폰을 트셨죠? 아니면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세요. 라멕이 상처를 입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처를 주장해서 자기가 사람을 죽였다고 해요. 근데 이 모든 이 창세기 가인의 살인으로부터 이 모든 스토리에서 사실 제일 상처받은 사람은 누굴까요? 여러 사람 있는데요. 여러분 뭐 하나님도 상처받으시겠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이 모든 이 스토리를 보면 제일 큰 상처받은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입니다. 왜요? 자기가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첫째 아들이 둘째 아들을 죽이고 사라졌어. 그 텅 빈 집안을 바라보면서 자신들의 그 전부였던 그 아들들이 사라진 상황에서 자기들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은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더 슬프냐면 자기들의 죄의 영향력이거든. 자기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끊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고 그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되었고 그 죄가 고스란히 자기 한 세대만의 자녀 세대에게 전달되는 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을까. 이 사람들 얼마나 마음에 큰 스크래치, 이게 스크래치라고 표현할 수도 없는 진짜 마음이 뒤집어지는, 하늘과 땅이 무너지는 경험. 아마 에덴에서 쫓겨났을 때보다 더 큰 충격으로 이 자신들의 죄가 어떻게 자기의 다 가장 사랑하던 자녀들에게 전달되고 이 자기 집안이 어떻게 망하게 됐는지를 보면서 이 아담과 하와가 이 감정을 추스릴 수 있었을까요? 이 마음이 추스려졌을까? 이게 상처가 웬만한 상처가 아니잖아요. 가장 큰 상처를 주장할 수 있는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입니다. 여러분 근데 현 시대에 생각해 보세요. 아들 둘이 있었는데 큰아들이 작은 아들 죽이고 도망갔어. 그리고 뭐 감옥에 들어갔던지 뭐 이런 상황에서 엄마 아빠가 다시 자녀를 낳으려고 그래. 와, 이게 가능해요? <laughs> 아니면 자녀를 낳을 수 없으면 나이가 많아서 입양이라도 하려고 해, 자녀를. 와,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키우면서 고스란히 자기들이 자녀 키웠던 그 기억이 오버랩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이게 다시 자녀를 낳는다는 게 이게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관계는 깨어진 관계였어요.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눈이 밝아져서 자신들이 벗은 걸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죠. 근데 여러분 이 뿌리 뽑힌 잎은 반드시 시듭니다. 시간이 지나도. 무화과 나무의 가장 깨끗한 잎, 가장 신선하고 가장 막 자란 가장 넓은 잎을 가져다가 옷을 아무리 자신들의 이 벗은 연약함과 죄를 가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 다시 자신들의 연약함은 드러났겠죠. 다시 무화과 나무로 가서 무화과 잎을 따요. 다시 그걸로 제일 촘촘하게 멋지게 옷을 만들어서 그걸로 자기의 연약함과 죄와 허물을 가린다 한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 다시 그 연약함 바스락바스락 거리면서 바사삭 그 잎들이 사라지고 자신들의 연약함과 수치 벗은 것이 고스란히 드러났겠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 너희는 왜 선악과를 먹었냐고 물어보셨을 때 여러분 사람이 선악과 먹은 다음에 제일 먼저 지은 죄가 뭔지 아세요?
에? 남 탓, 책임 전가. 여러분 이 일 본, 이 본, 이 진짜 이 근원의 우리 안에 이 책임 전가. 아담은 하나님이 만드신 저 여자가 놔줘서 먹었다고. 여러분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정말 사람과의 관계는 순식간이에요. 우리가 사실 그래서 딴 얘기인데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면 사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무너지면 이거는 수습이 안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아담 또한 책임 전가. 이 와이프에게 이 죄를 넘기고 그리고 하나님에게 죄를 넘김으로 이 관계를 다 깨뜨리고 말았어. 서로가 깨어진 관계. 아담, 하와는 얼마나 또 충격을 받았을까요? 남편이란 사람이 자기를 지켜주지 않고 내 탓을 해 하나님 앞에서. 그럼 내가 벌 받으라는 거잖아. 약간 이제 이런 어떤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 주잖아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가죽 옷을 창조하셨나요? 빛이 있을지어다 하신 것처럼 가죽 옷아 있을지어다. <laughs> 하나님이 가죽 옷을 창조하신 게 아니라 가죽이 가죽이 벗겨지면 누군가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양의 이 가죽을 벗겨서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그 벗겨진 가죽으로 이 허물을 덮으신, 이게 복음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그 흘린 피로 죄를 상하시고 우리의 죄를 덮으신 그 구속의 은혜가 에덴에 있었는데 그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옷을 만들어서 입힘으로 이 서로의 연약함과 허물을 가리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은혜를 입고, 그리고 그들이 서로 관계가 깨어지고 에덴에서 쫓겨나서 힘들게 살아야 되지만 서로 한 몸 되어 연합하는 게 얼마나 괴로운 일이겠어요. 볼 때마다 뭐가 올라와요? 상함이 올라와요. 하와 얼굴 볼 때마다, 하와는 아담 얼굴 볼 때마다 너 그때 어떻게 나한테 바로 그렇게 책임을 전가할 수 있어? 너는 남편이란 사람이, 너는 가장이란 사람이 나를 지키고 보호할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담은 넌 어떻게 선악과를 나한테 줄 수가 있었어? 하면서 엄청 <laughs> 이 고난 고통 속에서 서로 정죄하고 탓하고, 그러나 그렇게 깨어진 관계 안에 서로 가죽 옷을 바라보면서, 그러나 수치와 연약함을 덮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서로 그렇게 한 몸 되어 연합하려는 시간, 부부가 하나 되는 시간들을 가지기까지가 어려웠겠지만 그렇게 연합하고 가정을 이루고 그렇게 연합하는 것 안에서 자녀를 낳기까지 그들이 생명을 선택한, 생명을 낳기로 기르기로 선택하고 그런 생명의 자리로 들어가는 연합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연합이 또 자녀들의 실패로 깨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깨졌는데, 그래서 그렇게 한번 생명으로 연합하고 어떻게 잘해보려고 했지만 자녀들의 그 죄가 고스란히 전가되어 자기 가정이 파탄난 그 상황을 보면서 아담과 하와는 우리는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나 너무 상처받아서, 나 너무 힘들어서 진짜 내 인생 못해먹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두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을 낳기로, 두 사람이 다시 한번 생명을 위해 연합하기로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명을 낳는 자리 가운데 두 개, 둘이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상처에 대한 반응이라는 걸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인생 가운데 상처가 있어요. 모두가 상처를 받아요. 내가 원했든 원하지 않았든 크고 작은 상처를 우리는 이 사회 속에서, 왜냐하면 다 죄인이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 관계가 다 깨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관계가 믿는 자들도 불완전할 때가 많아요. 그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는 우스워요. 깨지기가 우스워요. 이게 살인까지 안 가는 게 감사한 거지, 살인 미워하는 마음들, 정죄하는 마음들, 비판하는 마음들 속에서 관계가 깨져 있습니다. 이 깨어진 관계 안에서 우리는 서로 항상 상처를 입는다는 거예요. 크고 작은 자든 상처와 상함을 주고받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사회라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세상 속에서 우리는 그러면 이 내가 작은 상처를 받았다라는 걸 주장하고, 내가 과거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 난 이런 트라우마가 있어, 난 이런 과거의 상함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의 죽이는 게, 내가 죽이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내가 이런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이 상처를 주장하고, 이 상처 때문에 내가 더 이상 뭘 할 수 없고, 이 상처 때문에 내가 이 상처에 보복할 거고, 그런 어떤 자기를 스스로 지키려는 방향으로 이 죄가, 이 상처가 역사하니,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처를 딛고 새로운 생명의 가능성으로 들어가기를 결정하냐, 이것이 하나님 있는 자와 없는 자의 큰 차이라는 걸 이 본문을 통해 좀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죠? 이십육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여러분, 셋, 그래서 결국 아담과 하와가 상처를 딛고 다시 한번 생명을 위해 연합하고 생명의 가능성으로 들어가기를 선택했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이 새로운 세대를 주십니다. 새로운 계보, 셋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이어지게 하시는데 그 셋이 낳은 자녀 이름이 에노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에노스란 이름 뜻이 말 그대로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이란 이름 뜻을 가지고 있는데 단순히 사람이란 걸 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에노스는. 그렇게 생명으로 연합하고 생명, 새로운 생명의 가능성을 위해 연합하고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 같지만 그 모양이 사실은 되게 형편없고 부족한 모양이라는 거예요. 에노스와 같은. 되게 라멕의 집안과 대조되잖아요. 라멕의 집에는 번영이 있고 생계를 이을 가업이 있고 향락과 쾌유, 쾌락이 있고 강한 무기가 있고 전쟁에서 이길 만한 것이 있는데 이 아담과 셋과 에노스로 이어지는 집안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 설명도 없습니다. 그 집안에는 뭔가 이 라멕의 집안에 비할 만한 좋은 것들이 사실은 없어요. 근데 그 연약한 인간들, 스스로를 지키려 스스로의 상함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위탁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위탁된 그 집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에노스 시대에 하나님이 어떤 일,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기 시작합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해요. 이게 어떤 그냥 개인적인 기도가 아니라, 개인적인 기도는 아담의 때부터 있었겠죠. 이게 어떤 사회적인 예배, 사람들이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하는 그런 것이 시작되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연약해서 스스로 자기를 지키려고 그 상처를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위탁하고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을 향해 가능성을 나아가고자 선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는 놀라운 회복을 주시고 결국 그 에노스를 이어서 그 셋의 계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완전한 구원을 주시는 분이 오시는 계보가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사실은 새로운 지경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 새로운 생명을 향해 우리 나아가지 못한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들이 있다는 것에 대해 주님 좀 띄워주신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날 우리가 받았던 상처들, 지난날 우리가 경험했던 상함들, 그 어떤 관계 안에서 상했던 것들, 왜냐하면 결국은 사람, 사람이잖아요. 사람. 사람 안에서 상했던 것들, 어려웠던 것들, 그런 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쥐고 이 상함 때문에, 이 상처 때문에, 이 트라우마 때문에 그때 내가 그때 내가 이렇게 힘들었잖아. 그때 이렇게 해서 내가 그때 상함하고 실패 흔적이 있잖아. 그래서 내가 새로운 스텝으로 나아가기가 어렵다라고 말하는 우리 안에 주저하는 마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안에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상처가 있든지 그것을 회복시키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를 지키고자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그 상처, 그 아픈 걸 붙잡고 그걸 지키려고 스스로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아무리 부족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그 걸음 위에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는 일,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완전히 책임지시고 우리의 이, 이 인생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게 되는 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심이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되는 일들을 지금 우리 가운데 놀랍게 계획하시고 꿈꾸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어떤 과거와 이전에 묶였던 것들 가운데 온전히 자유함을 가지고 새로운 여정으로 주님이 우리를 이끌기 원하시는 놀라운 생명의 여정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한번 던져보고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이제 좀 같이 몇 가지 좀 기도할게요.